우리나라가 전세계에서 가장 빠른 속도로 올라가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고령화 속도인데요. 이천 년 고령화사회에 진입했고 지난해 고령사회에 들어섰다고 합니다. 고령자 비율이 이십 퍼센트를 넘는 초고령사회까지는 약 칠 년 정도가 남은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고령자가 인구 구성원의 주력원으로 부상하면 식문화의 대대적인 변화가 예상되는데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마음과는 다르게 몸이 예전과 달라지죠. 타액이 감소하고 치아가 부실해지며 미각도 변하죠. 건강에 대한 관심은 더 커질 수밖에 없는데요. 순위로 보는 푸드투데이, 오늘은 나이들수록 멀어지는 먹거리 베스트 오를 꼽았습니다. 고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불판 위에서 지글지글 구워지는 삼겹살은 언제나 정답이죠. 하지만 이런 고기는 고령사회에 멀어지게 될 음식 오 위에 꼽혔습니다.
씹고 뜯고 맛보는 재미를 강조하는 한 의약품 광고입니다. 이 의약품은 요즘에는 잘 씹기만 해도 맛집이라고 말하죠. 씹는 게 힘들어진다는 것이겠죠. 고기랑 직장 상사는 씹어야 맛인데 씹는 게 힘들어서야. 이번 조사에 따르면 육류의 섭취량은 오십 대 대비 팔십 대에 사십육 점 구 퍼센트나 감소한다고 합니다. 고령자가 주축이 되는 가까운 미래 사회에서 고기는 예전과 같은 식탁 위 필수품으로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전 아직 고기 반찬 없으면 밥을 안 먹습니다.
감자, 고구마와 같은 전분류 식품은 간식으로도 사랑받고 밥을 대신하는 대용식으로도 인기가 높죠. 하지만 마르는 침샘과 당뇨병의 위험으로 멀어지게 될 음식 사 위에 꼽혔습니다.
고기만큼이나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쌀, 감자, 고구마, 옥수수 등 전분류죠. 전분류는 침과 만나 단맛을 냅니다. 밥은 오래 씹을수록 단맛이 나는데 그 이유가 침에서 나오는 아밀레이스가 전분류와 섞이며 단맛을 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침샘이 마르며 예전과 같은 단맛을 느끼기 힘들다고 합니다. 또 전분류는 혈당을 높여 당뇨병 등 치명적 질병으로 이어지기도 하는데요. 혈당 관리가 중요해지는 고령기, 전분류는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멀리하게 되는 이유로 충분하죠.
과일하면 건강에도 좋고 간식으로도 훌륭해 많은 분들이 찾죠. 그런데 이 과실류가 나이가 들수록 찾지 않는 먹거리 삼 위에 꼽혔습니다.
제철은 아니지만 요즘 많이 나오는 과일 딸기입니다.
상큼달콤한 맛에 나이를 불문하고 좋아하죠. 물론 나이를 먹어감에 따라 신맛 때문에 기피하기도 하지만요. 저도 잘 안 먹습니다. 그런데 고령자 식탁에서 딸기가 사라지는 이유는 이것 때문만은 아닙니다. 딸기 말고도 전반적으로 과실류를 기피하게 되는데요. 조사 결과 과일은 필수재가 아닌 사치재로 인식, 나이가 들수록 소득이 줄어들며 식탁 위에서 덜어내야 할 음식으로 꼽혔습니다.
무더위를 날려줄 청량한 음료 한 잔, 생각만 해도 속이 시원해지는데요. 요즘같이 쌀쌀한 시기에는 따뜻한 차 한 잔도 생각나죠. 그런데 이런 음료는 나이를 먹어갈수록 소비량이 급격히 줄어드는 먹거리 이 위에 올랐습니다.
나이를 먹어갈수록 갈증 감각이 감소하는데 이로 인해 수분 섭취량도 줄어들게 된다고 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으니 마실 거리를 찾을 일도 줄어들겠죠. 실제 조사 결과 오십 대에서 팔십 대로 넘어가며 칠십칠 퍼센트나 섭취량이 급감하는 결과가 나오며 나이 들수록 멀리하는 먹거리로 꼽혔습니다. 다만 두유는 나이를 먹을수록 섭취량이 늘어난다는데 음료회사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새로운 전략을 세워야 할 것 같습니다.
목욕 후 마시는 시원한 맥주 한 잔, 삼겹살에 곁들이는 씁쓸한 소주 한 잔, 생각만 해도 몸이 짜릿해지는데요. 그런데 고령화 시대 멀어지게 될 먹거리 일 위는 바로 이런 술입니다.
이는 당연히 건강과 직결됩니다. 각종 질병을 유발하는 술은 건강의 최대 적이죠. 입으로 들어가는 기호식품 중 담배와 더불어 절대 악으로 꼽히죠. 술에도 담배와 같은 경고문을 표기해야 한다는 여론이 형성되는 이유죠. 특히나 간 질환 유발에 치명적이죠. 나이가 들수록 질병에 대한 저항력이 떨어지는데 그런 시기 술은 독입니다. 건강에 대한 관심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니만큼 술은 당연히 기피식품 중 탑에 꼽힙니다. 오십 대에서 팔십 대로 넘어가며 섭취량은 팔십팔 점 팔 퍼센트나 줄어든다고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갈수록 줄어드는 신생아들, 그리고 그 빈자리를 채우고 있는 고령자들, 우리가 모르는 사이 큰 변화를 맞고 있는데요. 베이비붐 시대에서 인구 절벽을 우려하게 됐고 대가족 중심이던 가족 구성은 어느덧 일 인 가구 중심으로 이동했습니다. 그리고 눈앞에 다가온 초고령 시대, 이는 우리의 식탁 위 풍경을 획기적으로 바꿔놓을 변화인데요. 초고령 시대까지 약 칠 년이 남았다는데요. 실제 식품 시장에는 어떤 변화가 닥쳐올지 궁금해집니다. 지금까지 순위로 보는 푸드투데이였습니다.